오늘은 당직한다. 네, 저녁 근무를 일주일에 한 번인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냥 내가 만든 룰이야. 보통은 헬스클럽 일하면 일을 하루 더 하는 날이 있잖아. 그러니까 일 안 해도 되는, 뭐 토요일날 출근해야 된다든가 이런 당직 있잖아. 근데 헬토는 반대야. 일찍 가는 날이 있어. 당직이라고 그걸 표현하고 그 대신 내가 저녁 때에 나가지. 내가 만들었어 그냥 그렇게. 그러니까 하루 더 나가는 날이 있으면 아 오늘 당직이야 괴롭잖아. 근데 웅이 입장에서는 관장님 언제 당직이세요? 그러면 그날은 쉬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 평일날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어떻게 보면 반차를 4번 주는 거지, 한 달에. 괜찮은 것 같아. 제도를 내가 만들었는데. 왜냐면 평일날 그 특정 시간에 일하는 사람은 그 시간에 뭔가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 그러니까 나도 오전에 뭐 라운딩 가고 이럴 때는 내가 웅이한테 부탁을 하지. 어쩌다 일찍 갈 일 있으면 나도 마찬가지로 일찍 나가는 날은 웅이한테 부탁을 하고. 그래서 오늘 하여튼 당직 출근하는 날이야. 나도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또 저녁에 나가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 오후반 사람들도 좀 보고. 재밌지, 오후도. 또 오후 회원들도 좀 보고 이러면. 어쨌든 피로 조절하는 게 숙제가 아니라 너처럼 무리하니까 피로 조절하는 게 숙제가 되지. 그거 말고 웨이트든 모든 운동은 후쿠민이다. 모든 운동은 잘하는 게 중요하지. 사실 잘하기 위해서 물론 시간을 많이 투자하고 이런 게 필요하지만 뭐 피로를 조절하는, 무리한 다음에 피로를 조절하는 게 숙제라 그러면 안 되지. 그래서 그러니까 장기 계획으로, 그러니까 갑자기 많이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안 되지. 그러니까 10세트 하던 사람이 갑자기 30세트 하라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 근데 어떤 사람들 보면 50세트 할 수 있는 체력을 가진 사람도 있거든. 아무렇지도 않게. 그럼 그런 과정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5세트를 소화하는 체력에서부터 시작해서 50세트를 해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안 갈 정도의 체력을 만들 때까지의 과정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노력을 그럼 폄하하는 것뿐이 안 되잖아. 그래서 피로를 조절하는 게 숙제가 아니라 이건 그냥 트레이닝이라는 건 단계를 밟는 거야. 5세트를 아무렇지도 않게 소화. 지금 무분할 애들한테 하루에 5세트만 운동하라 그러면 근질근질해서 아마 미칠걸? 왜냐면 얘네들은 막 50세트 정도 하루에 하니까. 근데 갑자기 100세트 하라 그러면 아, 못하겠어요 이런 얘기가 나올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주당 운동 강도를 내가 얼만큼 소화할 수 있는 나를 만들어가는가의 과정인 거지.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사실은 힘들지. 그러니까 5세트만 하고 주당 25세트만 하고 끝내라. 그러니까 기회는 5세트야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은 막 한 세트를 막 때려 붓겠지 막. 몸 안 좋아질까 봐. 근데 사실은 완전히 소화할 수 있는 거를 어떻게 보면 좀 길게 보고, 예전에는 주당 부위별 60세트 하는 게 너무 버거웠다면 어느 순간에는 주당 60세트 정도 하는 게 다른 일을 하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할 수 있는 내가 된다면 사실은, 아니, 숨이 덜 차는 거랑 좀 달라. 그러니까 아이쓰리는 지금 얘 전혀 다른 얘기하고 있는데, 운동할 때 숨이 차야 돼. 숨이 차고 안 차고 아니라 숨이 차게 운동한 거를 몇 세트나 할 수 있는가 하지. 숨이 안 차는 건 열심히 안 한 거지. 열심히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힘들게 하지만 소화할 수 있는 내가 존재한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냥 과정을 안 거치고 그냥 무조건 무리해서 계속 아 힘들어 아 힘들어 그렇게 하면 경찰 공무원 준비하는데 운동을 뭐 힘들어서 뭐 공부도 못 하겠다. 왜 무리를 해가지고 효과도 없는 짓을 왜 그렇게 하고 있어. 5세트라도 정확하게 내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아무 공부할 때 아무 무리가 없을 때 6세트 늘리고 7세트 늘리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후민이처럼 이제 시합 나가야 되고 뭔가 그래도 기간이 짧은데 뭔가 해보자 그래서 조금 끌어올릴 때야 억지로 좀 늘릴 때도 있지. 야, 우리 일주일만 좀 무리해서 늘려보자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아니고 뭐 경찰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데 뭐 갑자기 세네 시간 운동하고 이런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무리가 된다고 그러니까 4~5시간 운동하면 개운해가지고 공부가 잘 돼요. 이러면 누가 뭐라 그러겠어, 그지? 괜히 이건 보디빌딩을 욕되게 하는 걸 수도 있잖아. 아니, 더 하고 싶은 욕심을 버리게 해줄 수 있지. 사실은. 오늘 같은 프로그램은 뭐 한 세트 더 하기 힘들지. 헬스 프로그램 보면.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는 뭐 다른 문제고. 그러니까 일단 정해진 거를 확실하게 하는 거부터 시작해서 쉬어지면 늘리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 무작정 뭐 4~5시간 그냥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많이 하면 되는지 알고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시간 낭비잖아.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늘릴 수 있어야지. 뭐 스트랩이나 벨트 이런 거는 나는 추천하는 편이야. 그래서 기본적인 장비 같은 거는 내가 잘할 수 있게. 물론 첫날부터 뭐 스트랩에 벨트에 다 할 필요는 없겠지. 운동 첫날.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 그러면 헬린이더라도 뭐 한 두세 달 하다 보면 내가 뭘 해야 되는지도 알고, 이제 그래도 뭔가 신발도 매트콘도 좀 사고, 응? 스트랩도 개인 스트랩 사고, 벨트도 사고 이제 이렇게 해야지. 그렇게 안 하면 사실 이게 별로 안 좋지. 그래서 좀 그래도 갖출 거는, 기초적으로 갖출 거는 갖추고 하는 게 좋지.
no gear로 해야 된다 이런 건 좀 반대야. metcon도 좀 사고 맨날 이상한 무슨 이상한 신발, 반스 뭐 이런 이상한 이상한 운동화 해가지고 발목 안정성도 떨어지는데 이상한 거 신고 그저 평평하면 된다는 거 어디서 들어가지고 이상한 운동화 신고 하는 거 보면 난 그렇게 반대야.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아치도 좀 있고 좀 접지력도 좀 있고 이런 신발 좀 잘 이용해서 해야지. metcon 같은 것도 좀 사고 스트랩도 사고 벨트도 사고 초보자들에도 난 그렇게 하는 거를 더 추천하는 편이야, 개인적으로. 내가 뭐 내 말이 뭐 절대 진리는 아니지만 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 크다고 내 경험상은. 처음 시작할 때 난 뭐 어떤 운동을 하든 장비부터 사라 이런 편이거든. 스키 하려면 중고라도 일단 사라. 자기 장비 가지고 그걸로 똑같이 연습하고. 골프도 10만 원짜리라도 세트를 사가지고 자기 채로 연습해라. 난 그러는 주의라서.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 아, 뭐하러 사냐. 처음에는 아무거나 그냥 하우스채로 그냥 치다가 나중에 좀 치게 되면 사라 이런 사람이 있는데, 나는 태도 자체가 그래도 비싼 거를 꼭 사야 된다고 주장하진 않지만 그래도 자기 개인 장비 뭐 이런 거는 좀 있는 게 훨씬 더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 스트랩이나 벨트나 metcon이나 이런 것들, 보충제 같은 것도 한두 개 정도. 응? 그래서 좀 이왕 시작하는 거 심즈밀도 사고. 응? 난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뭘 하더라도 좀 책임을 가지고 좀 제대로 된 장비를 좀 하고 하는 게 태도적으로 훨씬 낫지 않나. 그러니까 대충대충 그냥 자기 장비도 없이 그냥 굴러다니는 거 쓰고 이러는 것보다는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중에 더 배우는 자세도 더 좋게 되고, 어떤 운동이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이게 뭐 당근이니 뭐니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또 경로들이 많잖아, 요즘은. 요즘 세상에. 그러니까 어떤 운동을 하더라도 좀 그래도 장비를 좀 갖추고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이쓰리 너 뭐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뭐 구박만 하는데 뭐가 좋아 좋긴. 교회나 가. 너 지방이라 그랬나? 근처 교회 주일날 교회도 가고, 응? 운동 좀 줄이고, 응? 경찰 공무원 할 거면 공부 제대로 좀 하고, 운동은 한 2시간만 해. 까불지 말고, 욕심 부리지 말고. 아이쓰리는 집 어디라 그랬지? 어느 쪽이라 그랬더라 집이? 얘기 안 했나? 지방이라고만 했던 것 같은데. 집 어디니? 너? 청주. 멀지 않구나. 아이쓰리. 집 근처 교회 좀 나가고 운동하는 데만 시간 투자하지 말고 바보같이, 어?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사람들도 좀 만나고 교회도 좀 다니고, 어? 또 다른 취미 활동 같은 것도 좀 하고 인생을 좀 살아. 뭐를 너 그때 그 표현 내가 좀 아주 극혐하는 표현이거든. 뭐 뼈를 갈아 넣는다 뭐 이런. 뭐 대단한 거 한다고. 그냥 어차피 운동 시간 시합 준비해도 많아야 진짜 대여섯 시간이야. 운동하는 시간만 하면 24시간 중에 5시간 6시간 하는 거야. 뭘 해도. 진짜 타고 나서 진짜 많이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 근데 아무리 올인한다 그래도 많아야 6, 7시간이야. 응? 그럼 24시간을 어떻게 쓸 거야? 잘 나눠가지고 뭐 운동도 하고 취미생활도 하고 이렇게 삶을 살아야지.
뭐 하루 종일 운동만 하는 거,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것처럼 본인을 속이잖아. 그러면 본인이 이제 그 한 거는 사실은 뭐 6시간인데 한 12시간 자기 투자한 줄 안다고. 그러다 보면은 현타가 와. 야, 나는 이거를 뼈를 갈아 넣는데 왜 이것뿐이 안 되나. 근데 아니지 사실. 아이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뭐 운동에 뼈를 갈아 넣었다 그러는데 뭘 뼈를 갈아 넣어. 그냥 시간 낭비한 거지 사실. 그러니까 시간을 잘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운동 2시간, 공부 6시간, 취미활동 2시간, 어? 뭐 2시간 이렇게 해가지고 시간을 좀 다양하게, 응? 써봐. 생각보다 하루에 시간이 많아. 괜히 운동 되지도 않는 거 붙잡고 대여섯 시간 헬스장에 있으니까 시간을 그냥 낭비하는 거잖아, 아이쓰리. 안 그래? 공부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학원 뭐 다니면 뭐 학원 뭐 강의 듣는 시간, 뭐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 그리고 뭐 취미활동 시간 이렇게 나눠가지고 잘 사용하다 보면 그래야지 삶을 영위하지. 뼈를 갈아 넣는다는 이상한 소리나 하고 막상 전격 해부해보면 그렇게 열심히 한 것도 아니고, 응? 그러니까 본인을 더 힘들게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 관리라는 게 사실은 이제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뭐 방 청소하고 뭐 이런 것들 다 좀 시간을 잘 내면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 취미생활도 할 수 있고 뭐 다 할 수 있는데 그냥 게으르다 보니까 시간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 거거든. 조금만 정신 차리면 생각보다 다양한 거를 영위할 수 있어, 하루를. 다양하게. 그러니까 아이쓰리 같은 애들 보면은 한 게 없으니까 운동에 뼈를 갈아 넣었다고 생각하는데 몸이 하나도 없잖아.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딴 걸 안 해서 그래. 운동만 하니까 이게 뼈를 갈아 넣은 줄 알지. 근데 갈리지가 않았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해? 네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시간을 헛되게 보냈을 확률이 높다는 거지.
그러니까 시간 계획을 잘 해가지고 운동 시간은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고, 공부할 시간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노는 시간은 최선을 다해서 놀고, 또 독서 시간은 최선을 다해서 독서하고, 이렇게 시간 계획을 한번 잘 세워봐. 그렇게 되면 갈아 넣었다는 소리가 안 나올 거야 아마. 아이쓰리 뭐라고 얘기 좀 해봐, 바보야. 그러니까 사람이 이 시간 관리가 어떻게 보면 시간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시간일 수 있다는 거 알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생존이라는 것도 시간이잖아. 누구나 실천하고 있는 직장인. 직장인이 운동 꾸준히 하는 것도 멋있는 일이지. 직장 생활하고, 직장 생활하면 이제 시간이 기본적으로 이제 9시간 날아가니까, 이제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이제 한 6, 7시간 자야 되니까 한 15시간 해서 9시간뿐이 안 남지. 개인 시간이. 이제 9시간을 쪼개서 밥 먹는 시간 빼면은 6시간뿐이 안 남으니까 내가 활용할 수 있는 게 크지 않지. 1시간 하고 있고. 근데 이제 잘 생각해보면 이제 시간을, 그래서 시간을 잘 활용해야 되는 거야. 아, 지금 이 순간. 그래서 지근이 이렇게 많은 애들은 뇌 자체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거를 많이 느껴. 그래서 지근이 많다 보니까 동작을 하더라도 운동 안 되게 하는 걸로 지능도 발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온몸이 지근이니까 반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에 대한 게 뇌에도 그렇게 그냥 명령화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뭘 운동을 시켜보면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그거를 계속 개발을 해요. 그러니까 레이즈를 하면 어깨가 아파야 되는데 어깨 안 아프게 움직이는 걸 계속 뇌가 명령을 내리나 봐. 그러니까 자세를 반복을 많이 할 수 있는 쪽으로 이게 뇌가 발달된 애들은 운동을 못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무조건 그냥 개수를 그냥 많이 하게 하려면, 예를 들어 달리기 하면 다리가 아프면은 오래 못 뛰잖아. 그러니까 다리 안 아픈 동작으로 계속 뛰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식으로 모든 운동을 오래 달리기 하는 것처럼 해버리더라고. 그러니까 지근이 많은 사람들의 이런 특징들을 잘 찾아가지고 이 지근맨들을 변화시키는 프로젝트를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거지. 바벨을 못 쥘 정도로 뭐 손가락으로 걸어도 돼. 나도 그렇게 막 바벨을 잘 잡지 못해. 나도 유연성이 좋지 않아가지고 그냥 손가락으로 이렇게 걸거든. 난. 돌고 돌아 무분할이 최고라기보다는 그 분할의 운동신경이 좋다기보다는 운동신경이 그쪽으로 발달된 거지. 흘리는 쪽으로. 물론 푸펴기를 해서 그래도 그 정도 가동범위 만들어야지. 손가락 걸 정도까지는. 그 정도면은 지금 스쿼트가 문제가 아닐 것 같은데. 손가락을 못 걸, 불편할 순 있지, 물론. 근데 아예 뭐 손이 안 닿을 정도인 사람한테 중량 스쿼트가 의미가 있을까? 팔굽혀기부터 좀 해서 팔굽혀기 턱걸이 이런 거 해가지고 가동성을 좀 살려줘야 되지 않을까? 여기까지 합시다. 개선 되긴 하지, 근데.
그러니까 물론 뭐 불편할 수는 있는데 발을 아예 손이 안 닿을 정도로 뻣뻣한 사람을 그 사람이 스쿼트를 잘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몸이 다 굳어 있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안 나오네?
응?
나 안 나오나? 어, 나온다. 아, 아, 아직 하고 있구나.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